그 진심을 느낄 때 사과로서의 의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 의미에서 당내 일각에서 무슨 사과를 몇 번씩 하느냐 이제 이런 반론이 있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5번을 하면 어떻고 100번을 하면 어떻습니까? 국민의힘의 진심이, 진정성이 국민께 가 닿을 때까지 계속해서 진심을 담은 사과와 반성이 있어야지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구성원이었지만 저라도 국민들께 사죄드리고 싶은 마음이에요.
예.
저는 지금도 1년 전에 12.3 그 계엄 선포의 그 대통령의 모습을 보면 지금도 트라우마가 있습니다. 일반 국민들 얼마나 불안에 떨고 트라우마가 있겠습니까? 지금도 저도 자다가 벌떡벌떡 일어나는 그런 일이 있는데요. 국민들께 사죄드려야죠. 그리고 성찰해야 됩니다. 그 긴 터널 속에서 아직도 빠져나오지 못하고 허우적대고 있는 지금 국민의힘의 지도부 그리고 모습, 당의 모습을 보면 현장에서 많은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분들이 이게 도대체 지금까지 왜 저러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해요. 그러니까 여전히 그것이 수치상에 나와 있는 것이고 그 늪에서 허덕이고 있는데 도대체 어디를 바라보고 정치를 하고 있는지 전 잘 모르겠어요, 솔직히. 그래서 정말 답답한 심정이고 오세훈 시장이 언급한 바와 같이 정말 진지하게 그 국민들께 사죄드리는 1년이 다가오는 12월 3일 날 저는 장동혁 대표가 그런 마음으로 진정성 있게 말로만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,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두 번, 세 번, 10번이라도 사죄하고 그 과정 속에서 당은 새롭게 또 혁신의 길로 가고 변화해야 된다. 저는 윤석열 그 세력과 그 특히 앞서 김건희 씨의 그 문자 주고받는 그런 내용들, 누가 그걸 동의할 수 있겠어요? 거기와 선을 긋고 새로운 미래로 가야만 그나마 국민의힘이 조금이라도 회생할 수 있다. 저는 그렇게.